유럽이나 미국 식약처 네트워크나 노하우도 없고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우리나라 바이오텍들이 대부분 돈이 없는데 좋은 물질이라고 한다면 임상 삼 상 전에 어, 라이센스 아웃, 나보다 상대적으로 여력이 되는 기업에게 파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요즘에 좀 유명해지신 분을 만났는데요. 강하나 연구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강하나. 강이 하나라는 뜻이잖아요.
음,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영어로 하면은 원리버.
<laughs> 네.
맞나요?
네, 맞아요.
<laughs> 본인 소개 간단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로써 어, 이베스트 투자증권 출근이 끝난 어, 강하나입니다.
어,
어, 최근 뭐 유튜브를 시작해서 이제 이름으로 방금 장난을 치신 것 같은데 <laughs> 제 유튜브는 이제 제약바이오 위주 혹은 뭐 미용기기까지 어, 앞으로 좀 확장시켜 나갈 채널인데요.
어,
어, 강하나 이름 본따서 원리버 강하나 치시면 바로 나오니까 구독 부탁드릴게요.
어. 아니, 벌써 시작부터 그냥 그렇게 가시는 거군요. 알겠습니다. 네. 언니 시작할 때부터 이제 유튜브 얘기부터 좋아요. 분위기 좋고요. 아니, 개인적으로는 강하나 연구원님을 처음 뵀을 때가 어, 연합인포맥스였나? 제가 이제 그 진행을 하던 때 연구원님 첫 방송 출연을 저랑 같이 했었잖아요, 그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저녁 시간대.
예, 그때 살짝 긴장했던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는 긴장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때는 너무, 어, 방금 이닛한 애널리스트여서 이제는 뭐 좀 적응이 됐습니다.
방송인이 되셔가지고. 어. 그렇군요. 이제 게다가 첫 방송을 저랑 하시고 이제 마지막 출근한 날 하필이면 또 마지막 방송을 또 저랑 같이 하게 되셨는데 오늘 이제 제약바이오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요.
마지막 방송.
글쎄요. 요즘에 이제 제약바이오에 대한 분위기가 조금씩 조금씩 한동안 안 보다가 어, 무슨 일이 있는 거지?
음, 맞아요.
이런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너무 오랫동안 업데이트도 안 돼 있고 공부도 안 하다 보니까 공부를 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음. 의견들이 많은데 오늘 그래서 저희가 제약바이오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을 설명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좀 부탁드렸거든요.
음. 일단 바이오를 알려면 일단 기초적인 것부터 아셔야 되니까 어, 기본 산업 기초, 그리고 현황, 그리고 지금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 네 가지 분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일단 산업 기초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네.
일단 제약바이오 산업 자체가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짜잘하게 나뉘어져 있어요. 일단은 의약품을 필두로 전문의약품과 일반의약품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음,
이제 전문의약품이 우리가 흔히 아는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연구개발을 할 때 대부분 전문의약품을 개발을 합니다. 전문의약품은 의사의 처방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한 의약품을 뜻하고, 일반의약품은 내가 조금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뭐 약국 가서 감기약 주세요 하는 게 다 일반 의약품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일반적으로 일반 의약품의 마진이 훨씬 낮습니다. 그런 네, 훨씬 낮기 때문에 대부분의 매출이나 뭐 영업이익 단에서 봤을 때 전문의약품이 많은 기업들이 어, 실적이 더 빠르게 성장을 하고요.
일반 의약품의 마진이 낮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제약사들이 다 신약 개발을 함으로써 마진율을 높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그리고 이 전문의약품 분야도 어, 처음부터 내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뭐 오리지널 신약이 있을 거고요.
어.
혹은 뭐 비슷하게 기존에 있는 약이 특허 만료가 됨에 따라서 똑같이 만드는 복제약인 generic 쪽이 있습니다.
아, 이걸 generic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구나.
그쵸?
그죠? generic, generic에서 뭐 문제, generic이 이제 신약은, 완전 신약은 아니고,
맞아요. 그 신약이 특허 만료되면 이제 그걸 또 뭐 복제하는 약을 뜻하고요.
어. 그렇군요. 네.
우리나라는 사실 대형주들이 generic, 그 중에서도 바이오시밀러에 워낙 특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어, 바이오시밀러는 또 잘 알고 계세요.
음.
네, 바이오시밀러는 여기 오리지널 약품 왼쪽에 있는 신약에서 화학합성의약품과 바이오의약품으로 나뉘어지는데,
네. 아, 이 두 개의 차이도 설명을 해주셔야 되겠네요.
그렇죠. 화학합성의약품은 이제 구조적으로 어 이제 어떤 질환의 원인이 확실한 경우 그 분야만 화학적으로 처리하는 의약품이에요. 그래서 과거에 저분자 화합물과 같은 의약품들은 다 화학합성 의약품입니다.
어.
그러니까 요즘 신약 개발이 된다라고 하고 트렌드가 되는 의약품들은 다 바이오 의약품이에요. 뭐 유전자, 세포, 뭐 항체, 혹은 이제 백신 이런 것들이 다 바이오 의약품이거든요.
아. 아. 네.
그래서 바이오 의약품의 성장세가 화학합성 의약품보다는 훨씬 커요.
아. 화학합성 의약품하고 바이오하고 조금 개념이 저는 제가 좀 <laughs> 이해가 안 되는데 뭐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화학약품이란 거 화학약품이고 이거 디엔에이 뭐 이런 거라는 건가?
아니죠.
아니, 그럼 뭐라 그러지?
화학합성 의약품은 그냥 케미컬 드럭, 네, 케미컬이라서 네, 그냥 화학합성 의약품은 그냥 다른 뭐 유전자나 그런 세포 단위의 뭐 생물의 단위랑 상관이 없이 그냥 특정 타겟을 중점으로 하는 의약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케미컬 화학으로. 예. 아하. 음.
기존에 많이 개발이 됐었던 뭐 분자량이 적은 뭐 저분자 화합물은 다 이제 화학합성 의약품인 거고요.
음. 음.
화학합성 의약품이 뭐 지금 대세가 아니라고 해서 시장이 작은 게 아니라 화학합성 의약품과 바이오 의약품은 시장 자체의 사이즈는 비슷하거나 화학합성 의약품이 더 큽니다.
네. 어.
왜냐하면 연구 개발이 된 지 훨씬 더 오래됐고 실제로 여전히 그래도 성장세가 어, 더뎌지긴 했지만 성장을 하고 있는 분야기는 하거든요.
오래됐으니까. 음.
그래서 화학합성 의약품이 특허 만료가 되어서 복제약을 만드는 게 generic, 그리고 바이오 의약품이 특허 만료가 되어서 복제약을 만드는 게 이제 바이오시밀러다.
음.
그래서 바이오시밀러가 당연히 조금 더 어려워요.
음.
generic을 만드는 것보다는.
음.
그래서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어 이제 generic 시장, 어 화학합성 의약품 복제약 시장보다는 마진율이 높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biobetter가 있는데요.
네. 네.
biobetter는 바이오시밀러인데 뭐 제형적으로나 혹은 효능 측면에서 뭐 뛰어난다라고 했을 때 biobetter라고 해요. 그냥 베러, 좀 더 낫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베러.
네.
어, 제형이 뭐예요, 근데 제형?
제형이 이제 뭐 정맥 주사를 뭐 피하 주사 제형으로 바꾼다든지 이제 그렇게 제형을 바꾸는 것도 있고 혹은 뭐 주사 제형이었는데 경구용으로 바꾼다든지.
아하. 먹는 걸로. 그러니까 이제 몸에다가 몸, 어떤 방식으로 넣느냐, 이걸 이제 제형이라고 얘기하는 거구나.
예. 그렇죠.
자, 이 표를 설명해 주셨으니까 제가 한번 잘 이해했는지 제가 얘기해 볼게요. 맞는지.
네.
<laughs> 일단 제가 보니까 약국에 가가지고 약을 달라고 했는데, 아, 저기 병원 갔다 오세요 라고 하면 이거는 전문 의약품인 거죠.
<laughs>
그런 건가요?
그렇죠. 근데 보,
그냥 이제 줄게요. 그러면서 주면은 그냥 이제 일반 의약품인 거고.
그죠. 보통은 근데 이제 전문의약품들이 그 약간 비닐봉지에 담아서 나오는 거 있잖아요.
아, 비닐봉지. 아, 그쵸, 그쵸.
그게 이제 처방전 드리고 받는 거 그런 게 거의 다 전문의약품이에요.
아, 그치. 맞아, 맞아. 일단 어쨌든 그 두 가지로 나눠서 보고 우리가 그다음 전문 의약품 중에서도 설명해 주신 대로 오리지널 신약이라는 게 있고, 그리고 오리지널 신약이 이제 특허가 있는데 특허가 끝나면 아, 나도 만들게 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오, 오리지널은 아닌 그런 그 약을 generic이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오리지널 신약이든 generic이든 그 밑에 화학약품에 의한 것이 기본적으로 있었는데 요즘에는 바이오가 뜨고 있다.
네. 음. 음. 음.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아, 네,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아하하하.
네.
신약 개발의 기초에 대해서 그러면 설명을 드려볼게요. 신약 개발이 제약바이오 산업에 있어서의 꽃이고 어, 가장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이기 때문에 신약 개발이 뭔지부터 아셔야 되는데요.
음.
이제 신약 개발 기간이나 비용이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들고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음. 어.
일단 물질 탐색 단계가 후보 물질을 찾는 단계예요. 그러니까 검토를 해서 이 물질이 어떤 특정 질환에 효과가 있겠다 싶으면 물질을 특정지어서 그걸로 이제 어, 전임상, 비임상 단계를 하는 거거든요.
어. 네.
그래서 후보 물질 단계만 하더라도 이 년에서 오 년 정도 걸린다라고 해요.
이 년에서 오 년이요?
그렇죠. 왜냐하면 정말 이 약이 전임상 단계 그리고 임상 단계에 들어갈 만큼 괜찮다라는 확신이 있어야 시작을 하기 때문에 여러 개를 screening 해보고 그중에서 가장 좋은 걸 씁니다.
음.
그래서 이제 신약 후보 물질 탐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동물 실험 단계 혹은 세포 실험 단계가 이제 전임상, 비임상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동물 실험 단계에서 부작용이나 효과를 먼저 알아봐야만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임상에 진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음. 음. 인간에게도 한번 해본다는 거죠.
그렇죠.
임상이 사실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동물 실험은 그냥 사람에게 하기 전에 최소한의 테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임상에 진입을 할 때 임상 일 상으로 임상 단계에 진입을 하는데요.
음.
임상 일 상이 임상 일 상, 이 상, 삼 상 중에 성공률이 그래도 어, 높은 편입니다. 그럼 그 이유는 안정성을 어, 테스트하는 단계이기 때문인데요.
아, 이게 안전하지 않은지만 테크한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요즘 트렌드는 안정성도 보는데 효과까지 같이 보자라는 게 트렌드예요.
음. 음. 아, 일상에서?
그렇죠. 어, 이제 항암제의 경우에는 일상에서부터 말기암 환자를 대상으로 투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
그렇게 되면 효능까지 볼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을 것이고, 거기에 이제 더불어서 이제 초반에 데이터끼리 비교를 하게 되면 이미 상용화된 파이프라인과의 비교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후기 임상 단계에 들어가도 되는지가 체크가 됩니다.
그러네요. 아. 어, 일상 할 때부터. 요즘에 이제 좀 트렌드가 그렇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뭐 약을 내 몸에 넣는 거를 어, 테스트 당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근데 그런 선택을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차피 암 약이라고 하면은 그래 뭐 혹시라도 뭐 안 되더라도 내가 한번 해보겠다라는 생각에 진 정말 환자가 할 경우가 있고, 그래서 이제 효과가 확인이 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일하면 되겠네요.
맞아요. 음. 그렇죠. 그런데 이제 항암제 임상에 들어갔을 때 환자 한 명당 거의 일억에서 이억 정도 든다라고 해요.
음. <gasps> 그렇게 많이 들어요?
왜냐면 환자들도 리스크를 가져가야 되니까.
그렇죠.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려해보면 임상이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비용이 많이 든다라는 거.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초반에 좀 알아야 이걸 해도 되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거죠.
그렇지. 그래서 오 년이나 걸리는군요.
오 년이나 걸릴 수 있...
이게 해, 이런 거, 이런 거를 해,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데 오 년, 이 년에서 오 년 걸린다는 얘기가.
그렇죠. 근데 이제 항암제가 아닌 것들은 건강한 사람을 대상으로도 이제 투약을 해서 안정성을 테스트할 수 있는 게 임상 일 상이고요.
음. 음. 네.
이제 임상 일 상에서 용량을 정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임상 이 상부터는 실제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일 상보다는 사람 수가 많이 늘어나요.
음. 아. 어.
그리고 이제 특정 용량을 정해놨을 때는 그 용량으로 이 상부터 투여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상용화 됐을 때 그 용량으로 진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임상 이 상부터가 정말 중요한데요.
네. 음. 음.
임상 이 상부터 일 상보다도 확실한 유효성 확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통계적 유의치가 임상 이 상에서는 정말 중요해요.
음.
임상 이 상에서 통계적 유의치, 그러니까 p-value가 안 나왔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조금 후기 임상에선 더 어려울 수 있는 파이프라인이거든요.
음.
그런데 간혹 국내 바이오텍들이 어 뭐 이유가 있어요라고 합니다. 어, 통계적 유의치가 나오지 않았지만 뭐 여기선 잘 나왔어요.
음. 음.
근데 보통 그런 경우는 이제 임상 삼 상에서는 더 나오기가 어렵다라는 거.
음. 음.
왜냐면 임상 삼 상은 환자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상보다 통, 어, 이상에서도 안 나왔는데 삼 상에서 잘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라는 거죠.
음. P-value, 그래서 이게 되게 오랜만에 못 들어, 그러니까 <laughs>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정규분포로 이렇게 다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있는 거 이런 거 계산하는 거 p-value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이게 사실이냐 아니냐, 효과가 있냐 없느냐를 그러니까 통계적으로 봤을 때 유의미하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라는 말을 체크를 하는데, 야, 얼마 안 되는 백 명에서 삼백 명 하는데도 안 됐는데 천 명한테 했는데 될 리가 통계적으로 매우 낮다는 거죠.
너무 낮죠, 가능성이.
그럴 가능성은.
예.
이때 안 됐는데 이때 된다는 거는 가능성이 더욱 없다라는 얘기죠. 확률적으로.
그래서 이제 유효성을 처음으로 확보하는 임상 이 상에서 삼 상 사이가 성공률이 되려 낮습니다.
음.
삼 상이 더 낮을 거라고도 생각을 하시는데요.
아. 네.
이제 이 상에서부터 너무 망했다 하면 삼 상이 어차피 안 가기 때문에 임상 이 상이 성공률은 더 낮아요.
아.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간혹 가다가 그냥 난 삼 상 전에 나올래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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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성공률이 낮은 어, 것 때문에 그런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아, 그러니까 이제 이상이 훨씬 좀 더 중요할 수도 있겠네요. 일상에 성공할 때, 이상에 성공할 때, 삼상에 성공할 때로 따졌을 때 이상 성공이 주가 상승은 제일 클 수도 있겠네요.
주가 변동폭이 가장 커요. 그래서 이 상에서 삼 상 사이가.
아, 그렇구나.
네.
그렇네요.
그리고 이제 뭐 희귀질환 같은 경우 있잖아요.
네.
시장은 크거나 뭐 작을 수도 있지만 시장에 비해서 뭐 약이 아예 없는 분야는 임상 이 상 데이터만으로도 가속 승인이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음? 어. 가속 승인이라는 거는 빨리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임상 이 상 임상적 근거에 따라서 일단 급하니까 승인해줄게.
아.
코로나 때 그게 많았어요.
아.
코로나 백신이 다 가속 승인된 거잖아요.
아. 가속 승인.
네. 혹은 최근에 어, 승인됐었던 레카네맙이라는 알츠하이머 치료제도 작년에 가속 승인됐고 올해 이제 정식 승인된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약이 없는 분야는 가속 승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임상 이상 데이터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네요.
그리고 임상 삼 상은 대규모 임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돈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많이 듭니다. 그래서 임상 삼 상 단계가 뭐 잘 나왔다라고 한다면 상용화가 확실시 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은 어, 이상적인 신약 개발 방법이 임상 삼 상 전에 파는 거예요.
네. 음. 아.
왜냐면 에프디에이나 이엠에이, 그러니까 유럽이나 미국 식약처의 네트워크나 노하우도 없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에서도 신약 <laughs> 승인을 받기가 어려운데 거기서 그런 것도 없이 승인을 받기도 굉장히 어렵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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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우리나라 바이오텍들이 대부분 돈이 없는데 막대한 임상 삼 상 대규모 임상 비용을 대기가 쉽지 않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보통은 좋은 물질이라고 한다면 임상 삼 상 전에 어, 라이센스 아웃, 나보다 상대적으로 여력이 되는 기업에게 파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삼 상 전에 못 팔았는데 이 기업이 돈이 없다라고 한다면 어, 이미 그 물질은 어느 정도 가능성이 낮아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이제 그 신약 개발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자세하게 한 이유가 어떻게 보면 이 과정 안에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다 나오는 거죠.
맞아요.
그죠?
사- 사실 제약바이오는 임상 모멘텀이 가장 큰 분야이기 때문에 이 신약 개발 단계와 프로세스가 가장 중요한 게 사실입니다.
어. 어. 음. 그렇군요. 뉴스를 하나 보더라도 뭐 성공했더라 안 했더라 이런 게 아니고 몇 상인지 그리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런 거를 해석하는지 여부가 상당히 좀 중요하겠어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게 간혹 가다가 통계적 유의치를 발표 안 하는 기업들이 있어요.
음. 아하.
근데 공시 보면 막 유의치 달성 못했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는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네. 네. <laughs> 그게 이제 뭐 사람이니까 이해는 되는 게 이렇게 얼마나 열심히 했겠어요.
<laughs>
오 년 기다려고 했는데 결국 안 나오는 거를 갖다가 안 나옵니다 이렇게 얘기를 못 하겠지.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좀 그래서 아 뭐 이럴 수도 있는데 뭐 이런 말을 하고 싶지만 우리는 그걸 잘 읽어야 된다 이런 얘기네요.
그렇죠. 투자자분들은 이제 자기 돈이니까.
냉정하게 봐야 되니까요.
네.
네.
제약바이오 기간, 신약 개발 기간이 워낙 오래 걸리다 보니 요즘 뜨고 있는 게 에이아이 스크리닝이에요.
음. 네.
아까 후보물질 단계가 이렇게 오래 걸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다라는 거는 에이아이가 많이 쓰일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거든요.
근데 이제 뭐 잘은 몰라도 그 후보 물질이라는 걸 다 검토해보고 이게 될지 안 될지 이런 걸 테스트하는 거를 노가다로 하는 거죠, 다.
여태까지 노가다로 많이 했죠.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하는 거죠.
진짜로 노가다로 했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런 거를?
그냥 다 실험해보는 거예요.
아.
조금씩 세포 실험해보고 구조적으로 되는지 확인해보고 혹은 논문 다 읽어보고 혹은 이제 어떤 연구실이나 뭐 학교에서 뭐 이 기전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그 기전대로 하는 기업들도 많고요.
아. 네. 어. 음.
혹은 그 물질을 사오는 기업들도 많습니다.
음. 정말 뭐 바닷가에서 뭐 하나 뭐 찾는 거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맞아요.
어.
그런데 이제는 그런 노가다로 나올 수 있는 약들은 대부분 다 나왔어요.
네, 제, 아, 근데 노가다라는 표현 좀 죄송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 일을 하시는 분들한테 잠깐 죄송할 수 있지만 어쨌든 이제 에이아이 얘기를 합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제 에이아이 스크리닝이 어, 그 힘든 단계를 훨씬 줄여줄 수 있는 기술로 각광받고 있는 게 사실인데요.
음. 아하.
왜냐하면 에이아이가 이제 뭐 논문 혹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 이 후보 물질이 괜찮은지를 스크리닝 해줍니다.
예.
혹은 구조적으로 혹은 과거 사례를 기반으로 했을 때 어떤 물질의 성공률이나 가능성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물질을 도출해내기 때문에 에이아이 신약 개발 플랫폼이라는 이 스크리닝 플랫폼이 최근에 엄청나게 관심을 많이 받고 있고요.
아. 음. 음.
실제로 글로벌 빅파마들도 에이아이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들과 계약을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되게 좋은 예시가 엔비디아가 리커전이라는 에이아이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에 육백억 원 투자한 게 엄청난 이슈였죠.
아. 네. 네. 아, 그런 일도 있었군요.
그렇죠. 이제는 아이티 기업들도 바이오가 성장 동력으로 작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엔비디아가 그런 일을.
그래서 에이아이 신약 개발 플랫폼이 결과적으로는 신약 개발 기간과 비용 단축을 가장 잘 해줄 수 있는 기술이라고 보고 있고요.
음. 네.
실제로 제약바이오 산업에 있어서 가장 큰 역할을 할 기술 순위 일 위도 에이아이가 했을 만큼 이제는 에이아이를 접목시키는 게 필수적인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뭐 국내 기업들 중에서는 신테카바이오와 지니너스 혹은 최근에 상장된 파로스아이바이오가 에이아이 신약 개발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고요.
네.
이제 에이아이 진단 기업들도 결국에는 데이터베이스고 진단의 정확도 혹은 이제 민감도를 높여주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루닛이나 뷰노 혹은 이제 제이엘케이까지 관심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까 신약 개발 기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아까 바이오약품, 화학의약품도 제가 여기서 설명을 <laughs> 드리려고 했는데 먼저 여쭤보셔가지고 네, 이제 바이오약품이랑 화학의약품도 이제 여기 간단한 단순 비교예요, 이게.
음. 아, 그래요? 아하, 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아, 선생님. <laughs> 어, 네네.
바이오의약품은 고분자, 그러니까 복잡한 거예요. 세포 유전자 단위로 생물의 그런 단위로 개발이 되는 의약품이기 때문에 분자량이 많고 이제 다양하다는 거죠.
근데 고분자가 뭐예요? 근데 분자가 고, 높다는 거예요? 분자량이 많다? 아, 분자가 많다.
근데 이제 저분자는 이제 화학의약품 아까 네, 단순한 분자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 그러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쉬운 거고요.
음. 단순하다. 네.
바이오의약품이 지금 시장 비중으로 봤을 때 화학의약품보다는 조금 더 작긴 하지만 바이오의약품은 약이 하나 잘 나오면 그 약이 엄청난 매출액을 창출할 수가 있어요.
음.
진짜 대표적인 게 키트루다라는 면역항암제가 있죠.
음.
이제 면역항암제 중에서도 가장 매출이 많이 나오는 키트루다는 글로벌 의약품 매출액 일 위를 할 만큼 최근에 관심도 많이 받고 있고, 어, 매출액도 엄청난데요.
음.
뭐 거의 십 조에서 이십 조, 이십 조 정도 되니까 그것만 생각하더라도 바이오의약품은 한 개 잘 만들면 시장 전, 전체가 커지는 구조입니다.
음.
바이오의약품 시장은 개수로 따지면 훨씬 적어요.
어.
화학의약품보다 거의 뭐 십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하나당 약가가 워낙 높고 어, 잘 나온 의약품의 경우 매출이 워낙 고성장을 하기 때문에 이제 시장은 좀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제약바이오 산업을 볼 때 value chain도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는데요.
네.
이제 제약바이오 산업의 스마일 커브가 되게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이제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산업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씨엠오, 씨디엠오잖아요.
씨엠오. 네.
씨엠오, 씨디엠오는 이제 위탁 생산을 해주는 걸 뜻합니다.
음.
대표적인 기업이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있겠죠.
네.
삼성바이오로직스와 같은 국내 바이오 대장주도 이제 씨엠오, 씨디엠오를 주력으로 하는데 아무래도 제조와 생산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 부가가치는 가장 낮습니다.
음. 음.
물론 바이오 의약품 씨엠오, 씨디엠오는 화학 합성의약품 씨엠오, 씨디엠오보다는 마진율도 높고 수익성이 좋아요.
음. 음.
성장세도 좋고요. 그렇지만 여전히 신약 개발이라는 제약바이오 산업의 꽃은 뭐 변하지 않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글로벌 빅파마들도 씨엠오, 씨디엠오가 돈이 되는 걸 알면서도 안 하고 신약 개발을 하는 거겠죠.
아.
왜냐하면 신약 개발이 궁극적으로는 더 돈이 되기 때문이고, 어, 글로벌 빅파마들의 주가를 올리는 요인들도 이런 실적 측면도 뭐 당연히 있겠지만 신약 개발이 더 큽니다.
네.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제는 신약 개발을 조금 더 중점으로 하는 모습을 유한양행이나 뭐 셀트리온을 통해서도 볼 수 있고요.
음. 네.
바이오텍들이 어, 최근에 임상 진전하는 것만 보아도 신약 개발이 없이는 제약바이오 산업이 커질 수 없겠구나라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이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제 부가가치가 높다라는 거는 하기 어렵다는 얘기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누가 모르나? 그거 <laughs> 부가가치 높은지? 못하니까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바이오시밀러를 한 이유도, 아, 이거 신약 개발하면 조, 좋은지 모르나?
맞아요.
근데 못하니까 못한 거지.
맞아요.
아까도 말한 대로 이상에서 삼상 가서 돈 투자해가지고 더 대박 나면 좋은지 모르나? 돈이 없어서 그렇지?
<laughs> 맞아요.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지금 제조 생산을 할 수 있었던 이유도 어떻게 보면은 그런 기회 때문에, 여기는 이게 훨씬 더 크니까 이것만 집중하는 과정에서 여기 기회가 있어서 이게 어쨌든 큰 회사가 된 거잖아요.
음.
제 삼성바이오도 그런 기회를 잘 포착한 거 아닌가 싶고, 결과적으로는 제약바이오에서는 알앤디, 신약 개발, 이게 모든 거를 좌우할 정도로 너무 중요하다라는 설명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제약사들도 이제 신약 개발을 한다라고 하는 거지 않을까 싶어요.
음,
제약바이오 산업 볼 때 이게 좀 꿀팁인데요.
네.
사실 산업의 valuation 특징이 어 그냥 파이프라인의 가치나 나보다 상대적으로 큰 기업에게 팔 때 어 제일 뭐 반영이 많이 되는 것도 있겠지만, 회계 처리를 할 때 우리나라는 임상 삼 상부터 무형자산에 편입이 되면서 회계적으로 좀 재무제표가 예뻐져요.
네. 아, 네.
근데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아, 삼상에 들어가야?
삼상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자산에 편입이 되니까 재무제표가 되게 예뻐집니다.
음, 음, 그러네요.
그런데 어 이제 외국계는 신약 판매 승인 후에 이제 편입이 되기 때문에 또 달라요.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들을 볼 때 이걸 알면 좋은 점이, 임상 삼 상 진입을 앞둔 기업들의 경우 그 이후에 갑자기 재무제표가 예뻐지면서 이제 영업이익이 좋아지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네. 재무제표가,
그래서 뭐 중외제약도, 제이더블유 중외제약도 이제 통풍치료제 임상 삼 상 진입을 하면서 자산화 처리가 되었고, 그 다음부터 영업이익이 한 번 더 튀었어요.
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어, 투자할 때 약간의 꿀팁이 될 수 있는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네. 아, 그 꿀팁이 지금 사라진 느낌입니다. 왜냐면은 강하나 형님이 다 얘기하셔가지고 <laughs> 이게 이거, 이거 이런 거잖아. 그러면서 이제 그러니까 말씀하신 내용이 아까 임상을 할 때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일상 이상일 때는 에이 그거 버리는 돈 아니야 라고 생각하던 돈들도 나중에 이제 자산화 돼가지고 이익이 좋아진다 이런 개념인 거죠.
음. 맞아요. 그죠? 뭐 그 물질을 다른 기업에게 팔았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어, 뭐 임상 삼 상 비용이 들진 않겠지만 뭐 상대방이 연구개발을 대신 해주는 거니까요.
팔을 수도 있고, 어, 그쵸. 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자체적으로 하는 것도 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뭐 다 팔 수는 없잖아요.
어. 그럼요, 그럼요.
<laughs> 그래서 자체적으로 하는 것도 그렇게 자산화 처리가 되면 되게 재무제표가 예뻐지는 기업들이 많더라고요.
어. 그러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은 임상 삼 상이 평균적으로 뭐 삼, 사 년이 걸린다라고 했을 때 그거보다 훨씬 더 기간이 길어지게 되면 성공률이 되려 떨어져요.
네. 아.
너무 길어지는 경우.
아.
그래서 임상 삼 상에 영원히 어, 묻혀 있는 파이프라인들도 꽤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기업들은 오히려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아.
자산 처리가 돼서 뭐 재무제표 상으로는 괜찮을지 몰라도 오히려 이런 경우는 성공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쵸. 네. 근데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제 착각하시는 게 재무제표를 보고 이제 판단한다고 얘기를 하지만 제약바이오 회사 같은 경우에는 임상 시-, 성공했냐 안 했느냐, 그때 사실 재무제표가 새로 써지느냐 이제 지워지느냐 이런 개념이라서 내가 그동안 이 신약 개발하기 위해서 써놨던 그 많은 돈들이 이게 나중에 돈을 벌어주는 돈이었었는지 아니면 그냥 에이, 아, 버리는 돈이었었는지가 결정되는 순간이라서 그게 너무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버리는. 아, 그리고, 예.
완전 꿀팁이네요, 이거. 네.
그리고 국내에 임상 삼 상 파이프라인 있는 기업들의 반 이상이 대부분 통계적 유의치를 달성하지 못해서 계속하고 계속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음. 아하. 네.
저는 개인적으로 하이 리스크를 싫어한다라고 한다면 그런 기업들은 안 보시는 게 좋을 수 있지 않나.
네. 아.
이거 스트레스를 되게 받으시더라고요.
네.
저도 댓글 같은 거 보면 여기 어때요?
그렇군요. 네, 네.
이렇게 하시는데 이제 임상 삼 상이 실패한 이력이 있는데 한 번 더 믿어보려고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음. 음. 근데 이제 확률적으로 이거는 이제 낮은 확률이라는 가정하에 투자를 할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이제 통계를 <laughs> 생각해 보면 어, 그렇죠.
맞아요. 무조건 될 거야는 아닌 거죠.
이제 확률이 점점 낮아지고 있다라는 사실은 인지하셔야 된다는 거죠.
맞아요. 네.
네.
그건 좀 꼭 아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 너무 좋은 꿀팁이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